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전쟁의 용사들을 소개하는 이새의 아들 다윗. 사무엘하 23장 1절부터 12절 말씀. 이것은 다윗의 마지막 말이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노라. 하나님이 위대하게 하신 자, 야곱의 하나님이 왕으로 선택한 자, 이스라엘의 시인 다윗이 노래하노라. 여호와의 성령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시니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구나. 이스라엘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의롭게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쏟아지는 아침 햇살 같고 청명한 아침 같으며 비온 뒤에 햇볕으로 파릇파릇 돋아나는 새싹과 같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집안을 축복해 주시리라. 그가 깨어지지 않고 변하지 않을 영원한 계약을 나와 맺었으니 어찌 그가 나의 모든 구원과 소원을 이루지 아니하시랴.